안녕하세요. 원칙과 기준을 지키며 매매하는 차티스트 앤트박입니다. 지수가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런 흐름 속에서 종목들을 무작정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차트의 흐름을 만들어주는지 그걸 파악하면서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그런 부분들 한번 체크하면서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스피입니다. 코스피가 이천사백육십팔 포인트로 마감을 했는데요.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죠. 그래서 지금 뭐 이천오백 포인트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을 만들어 놨고, 여기서 이천육백 포인트까지 다시 한번 노릴 수 있는 그런 강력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번 흐름에서는 이천오백 포인트 뚫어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각도나, 어, 올리는 이런 흐름들이 매우 좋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흐름들이 이어지면서 위로 한번 도전해 볼 수 있는 움직임이 있다. 그래서 여기 위에서 이제 어떻게 움직임이 나올지, 이까지 목표, 단기적인 목표가 흐름은 한 이천육백 포인트로 흐름이 보여지는데 이천오백 포인트를 강력하게 뚫어버리면서 여기서 어떤 움직임이 나올지 좀 지켜보시는 그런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요 타점은 지금 이십일선 올려놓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 아니면 강력하게 앞쪽 봉들을 잡아먹는 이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의 흐름이고, 지금 자리에서는 이제 무작정 들어가시기보다는 차트 흐름이 어느 정도 맞춰주고 나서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눌러주는 자리에 있는 것들, 그런 종목들을 노리시는 게 지금 자리에서 조금 더 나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작정 어, 급등하는 종목들 따라 들어가시기보다는 지금 흐름은 올렸다가 눌러주는 자리에서 자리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해보면서 거기서 이제 기준 잡고 대응해보면 좋은 차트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 한번 둘러볼게요. 먼저 케어랩스입니다. 케어랩스 지금 뭐 최근에 거래량도 들어오고 움직임이 나왔고, 지금 오늘 한번 더 터지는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손절가를 뭐 한 칠천백오십 원, 오늘 뭐 시가에서 뭐 팔천삼백 원 이런 가격대로 분할적인 관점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시면은 분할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팔천삼백 원대, 칠천칠백 원대 이런 분할적인 관점으로 이 분할 정도 들어가시고 손절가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들이 왜 좋냐, 이때는 왜 실패를 했냐, 그럼 보시면 앞쪽에서 엄청나게 떨어지는 이런 흐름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음봉이 크게 나왔고 거래가 살짝 들어왔지만은 여기서 더 크게 들어왔죠. 더 크게 들어오면서 여기 물린 개미들 한번 소화해주고 쭉 뺐는데 여기서는 이십일선 올려놓는 흐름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거래량 터지는 흐름과 함께 이십일선 올려놓는 이런 흐름들이 어, 단기적인 흐름에서 상방을 만들어주고 그 흐름들이 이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케어랩스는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이십일선 올려놓는 이런 흐름이 나왔죠. 그래서 지금 흐름에서 보시면은 이 큰 흐름에서 이 하단부에서 크게 흐름이 나왔고, 뭐 한 번쯤 여기서 이제 주요 가격대 이탈을 했지만은 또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고 올리는 흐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트 흐름상으로 봤었을 때 하단부에서 크게 매집이 들어오는 흐름이었고, 계속적으로 한 번쯤 올라간다면 뭐 지금 자리에서도 만 삼천 원이나 많이 본다면 만 팔천 원 넘어서 이 위에까지도 갈 수 있는 흐름이다. 테마만 맞고 흐름이 맞게 이어간다 하면 충분히 갈 수 있는 차트 흐름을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케어랩스 같은 경우도 지금 자리에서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지금 만 천 원대 부근 아니면 만 원대까지 이렇게 만 원 단위로 저항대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단기적인 흐름 노리실 분들은 만 원까지 충분히 한번 노려볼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고, 거기서 더 넘어간다면 만 천 원, 만 삼천 원 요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이 이제 시작일 수 있다. 그렇지만 이제 뭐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지수가 안 받쳐주거나 빠지는 흐름이 나오면 또 그대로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손절가를 뭐 칠천백오십 원이나 아니면 여기, 어, 육천이십일선 부근으로 잡던지 그런 것들은 본인만의 기준을 가지시고 접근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같은 테마로 묶인 건 유비케어죠. 유비케어도 오늘 슈팅이 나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는 움직임 나왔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관점 보시고 좀 길게 보실 분들은 뭐 오천 원, 오천오십 원 정도 보여지네요. 그래서 이분할적 관점으로 한번 여기서 둘러보시고 이런 움직임이 이어지면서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쭉 하락을 하다가 한번 이제 뿜어주는 그런 슈팅이 나왔죠. 거래량 들어오면서 거래량이 최근에 가장 많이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온 상황이고, 이런 흐름들은 결국에는 이어지면서 슈팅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타점은 뭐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만드는 것들이 중요하다. 이런 식의 흐름에서 결국에는 써니전자도 이런 차트 흐름에서 결국에는 슈팅이 나왔죠. 그래서 제가 써니전자도 보시면은 설명드릴 때 이런 흐름을 만들고 나서 이런 흐름에 있을 때 이십일선 올려놓고 움직임 나왔을 때, 아, 이런 것들 가격대 이것만 지켜주면은 슈팅 거래량 터지면서 한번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어제 나왔고 오늘 뭐 살짝 올랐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뭐 빠지긴 했지만 결국에는 또 지켜주면 또 더 갈 수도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가 항상 노려야 될 타점은 이런 타점이라고 설명드리는 거고요. 어, 유비케어도 지금 보시면은 출발 전 자리에서 이렇게 움직임을 이렇게 거래량 들어온 움직임 만들어 놓고 나서 결국에는 잘 만들어 놓고 오늘 슈팅이 이어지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것들은 그 다음 타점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조금 진득하게 밑에서 매집하실 분들은 이런 차트의 흐름들, 이평선 밑에 다 들어가 있고 위에서 있는 것들 중에서 앞쪽에 거래량 터진 흐름이 있으면은 이, 이 사이에서 이제 이 다음에 터질 흐름이 거래량 터지면서 이렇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서 뭐 종목도 분석하시고, 어, 테마도 분석하셔가지고 본인한테 기준에 맞는 그런 종목들을 찾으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뭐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칠십 퍼센트 확률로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만드는 것들 보시면서, 어, 찾으셔서 이런 슈팅을 노리시던지, 아니면 이런 흐름이 나오고 나서 거기에서 또 대응을 해서 또 수익을 챙겨가는 그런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래서 매매에 대한 기준 없이 뭐 이 종목, 이 테마, 뭐 이 급등하는 주들 뭐 따라간다고 막 급등하는 자리, 거래량 많이 터지는 고점에서 이평선 이격도 많이 벌어진, 어, 이런 자리에서 막 따라 들어가서 더 간다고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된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평선이 모여있는 자리, 이런 자리에서 최소한 매매를 해서 뭐 손절 나갈 수도 있습니다. 나갈 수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어, 회복해주면 슈팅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식의 관점을 보시면서 접근하시고 거기서 대응하시면서 매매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와이즈버즈인데 이것도 이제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와이즈버즈도 이제 줄이 그어져 있네요. 그러니까 이 흐름에서 결국에는 거래량 들어오는 이 두 개의 양봉이 하나의 큰 양봉으로 보면서 이 가격대 천사백 원, 천이백 원, 천삼백 원으로, 어, 천 원대로 천오십 원 손절가 잡고 이렇게 대응해 볼 수 있는 영역이라고 설명드렸고, 결국에는 이 흐름에서 위쪽 가격대 지지를 받으면서 올려주고, 어, 이렇게 가는 패턴이죠. 그러니까 뭐 여기서 한 번 더 거래량 터지면서 이 가격대 흐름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뭐 이십칠 퍼센트 넘게 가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신규 상장한 종목이고 지금 흐름이 뭐 여전히 앞쪽에 매물대가 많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지받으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은 차트니까요. 와이즈버즈도 한번, 어, 체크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플라즈마맵, 이것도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의료기기 관련 테마로 묶여 있는데 지금 보시면 뭐 여기서도 주요 가격대 흐름 결국에는, 어, 올리면서 자리를 만들어줬죠. 그래서 이 흐름이 나오고 나서 결국엔 지켜주고 올라가고, 그 다음 자리에서는 이 흐름, 그러니까 지금 자리보다 조금 더 밑에죠. 살짝 깨지긴 했습니다. 여기서 깨지긴 했지만은 결국에는 뭐 회복해주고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이고, 단기적인 박스권 흐름만 보시더라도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고, 지금 자리에서는 거래량 살짝 들어오면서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플라즈마맵도 눌러줄 수는 있지만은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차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칠천육백 원 정도 뚫어버리면은 팔천오백 원 넘어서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인데요. 어, 파이, 파이버프로입니다. 파이버프로 요것도 보시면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지금 신규 상장하고 나서 지금 보시면 거래량 들어오고 움직임 나왔지만은 쭉 하락을 하다가 이렇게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인 흐름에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기준봉의 흐름이 되면서 지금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런 흐름들을 눌러줄 수 있고 지지받을 수 있지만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있어 보이는 차트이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서 한번 지금 가격대 이천사백 원만 이탈이 없으면 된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하셔가지고, 어, 한번 둘러보시면은 파이버프로도 좀 괜찮게 올라갈 수 있죠. 테마도 괜찮네요. 도심항공 모빌리티랑 우주항공산업 그리고 방위산업까지 물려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좋게 올라가는 흐름을 또 만들어줄 수 있는 차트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주요 가격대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안, 안 나오는지 이런 박스권 흐름들을 보시면서 거기에서 지수의 흐름은 지금 어떤 상황에 있고 어디서 움직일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 파악하셔가지고 기준에 맞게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뭐 SK아이테크놀로지, 이것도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차트 흐름이죠. 여기서 이제 이렇게 있다가 뭐 카카오페이나 뭐 이런 자리 다 있다가 슈팅이 한번 나와, 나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이었죠. 그러니까 지금 뭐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도 뭐 엄청난 시가총액도 뭐 사조가 넘는 그런 회-, 어 뭐 대기업인데 지금 보시면은 목표가가 보여집니다. 여기서 만약에 올린다, 뭐 단기적인 흐름에서는 이제 여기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 십사만 원, 지금 칠만 원에서 한 백 퍼센트 가는 그런 흐름까지 보여지기 때문에 뭐 십만 원대 저항 또 한 번 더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흐름 말고 십만 원대 저항이 한 번 더 있고, 중간 가격대 흐름에서 여기서 이제 지지받고 올릴 수는 있고, 여기서 저항 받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그렇지만은, 어, 장기적인 목표로 십사만 원 정도까지 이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그래서 이 목표가로 한번 도전해 보실 분들은 손절가 이십일선 잡고 대응해 보시면 충분히 한번쯤 갈 수 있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뭐 백 퍼센트는 없지만은 이런 차트 흐름 만들면서 밑에서 올려주는 흐름들이 결국에는 잘 이어지면서 상방으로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지수 흐름이 어느 자리에 있는지도 중요하지만은 종목 자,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서 기다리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종목들이 어떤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고, 거기에서 지수가, 지수는 그냥 거들 뿐이죠. 그러니까 종목들이 자, 자리를 만들어주고 흐름을, 어, 준비, 흐름을, 어, 이제 폭발시킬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지수 흐름과 맞춰지면서 테마도 터지고 위에 뻥 터지는 그런 패턴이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은 뭐 엄청나게 고점에서 막 터지면서 이런 흐름보다는 밑에서 한 번씩 올라가 주면서 세력들이 지금 뭐 다시 한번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는 움직임이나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추세가 더 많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신고가로 가는 패턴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앞쪽 매물대 소화해주고 나서 올려야 되는 사-, 흐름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 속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수의 흐름이 새롭게 또 모아가면서 대상승 흐름을 만들어준다 하면 거기 맞춰서 또 이렇게 흐름들 보여주는 종목들이 나중에 크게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 체크를 하셔가지고 기준에 맞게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